네, 안녕하십니까. 루미온 Country Manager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루미온의 유틸리티 카테고리 안에 있는 Clip Plane이라는 아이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Clip Plane은 object의 단면을 보여줄 수 있는 기능을 가지고 있고요. 카테고리 유틸리티의 첫 번째 Clip Plane이라고 이렇게 아이콘이 되어 있습니다. Object를 꺼내서 이렇게 배치를 해보면 자연스럽게 단면이 잘려지게 됩니다. Object에. Clip Plane의 특징을 오늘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이 Clip Plane은 일단 이렇게 지금 현재 평면으로 설치가 됐지만 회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 회전 tool을 통해서 회전을 할 수가 있는데요. 지금 이 Clip Plane은 이렇게 회전하는 거는 별로 의미가 없어 보이죠. 여기 회전 tool 옆에 보면은 X, Y, Z축이 있는데요. Y축에서 회전을 시켜서 세로로 설치할 수도 있습니다. 이 수치를 조절할 때는 더블 클릭하면 수치가 빨간색으로 변하죠. 그래서 수치를 백스페이스로 전부 지운 다음에 90을 입력하면 정확하게 수직으로 위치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위치한 상태에서 건물에 위치시키면 건물의 단면을 이렇게 보여줄 수 있는 Clip Plane이 형성이 되고요. 아까와 마찬가지로 다시 이렇게 수평으로 위치시키면 건물의 평면을 볼 수 있는 Clip Plane이 위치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 Clip Plane에 의해서 잘리게 되는 단면들은 지금 여기서 보시면 이렇게 면이 생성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냥 그 object의 단면 그대로 잘리게 되고요. 이 중간에 이제 모델링 같은 경우는 실물이 아니기 때문에 속이 다 비어 있죠. 그래서 여기 면이 자동으로 생성되진 않아요. 그래서 ISO와 같은 그런 작업을 이걸로 대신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ISO를 위한 모델링을 따로 만들어서 표현해야 되고요. 그리고 또 다른 특징은 Clip Plane은 이 씬 전체에 적용이 됩니다. 지금 여기에 설치가 되어 있고 이렇게 면적이 이 Clip Plane의 크기가 보이지만 저쪽에 있는 건물들까지 같이 잘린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씬 전체에 적용이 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자연, 지형, 그리고 조명 이런 것들을 제외하고는 모두 잘리게 됩니다. 자동차와 사람 이런 것들도 마찬가지로요. 여기 한번 배치를 해볼까요?
지금 이렇게 발만 보이죠? 사람이. 이런 식으로 자동차와 사람 등도 모두 잘리게 됩니다. 실내에 있는 가구나 이런 것들도 마찬가지겠죠. 외부 오브젝트는 잘리기 때문에 아까와 같이 회전을 시키고 이렇게 배치해 봤을 때 이 건물의 바닥까지 같이 잘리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바닥면은 외부에서 모델링해서 같이 들어왔기 때문에 clip plane에 의해서 잘리고요. 루미온 자체 지형, 원래 루미온의 지형만 안 잘리고 외부에서 같이 가져온 바닥 지형면은 같이 잘리게 돼요. 그래서 이런 부분도 감안해야 됩니다. 그리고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이쪽 면에 단면이 적나라하게 보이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이런 단면을 clip plane에 의해서 루미온에서 표현하고자 할 때는 이렇게 두께가 없는 모델링을 하면 안 됩니다. 이런 식으로 모델링을 하게 되면 이렇게 단면이 적나라하게 보이게 됩니다. 그냥 두께가 없는 이런 면으로 보이죠. 그래서 최소한 clip plane으로 표현하고자 할 때만큼은 두께가 있는 면을 모델링을 표현해야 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clip plane은 키프레임 애니메이션 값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애니메이션으로 표현해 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쪽에 있다가 이쪽으로 이렇게 이동하는 그런 애니메이션을 표현해 줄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영상 모드에서 예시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효과에서 애니메이션의 고급 이동이라는 툴을 가지고요. 편집 모드로 들어가서 이 clip plane을 선택을 한 다음에 여기서 이제 시작 지점을 지정하고요. 그러면 이제 키프레임이 생겼죠. 그리고 6초 후에 이쪽으로 이동하는 이러한 애니메이션을 만들었고요. 재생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이러한 애니메이션을 간편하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clip plane이라는 아이템의 특징과 사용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